예, 아까 원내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어제 한동훈 검사장에 대해서 검찰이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어, 주요 증거다라고 해서 영장까지 받아서 한동훈 검사장의 핸드폰을 압수해 놓고도 어, 제대로 된 포렌식 조사를 하지 않고 무혐의 처분을 한 것입니다. 이와 관련돼서 두 가지 의문이 듭니다. 첫 번째는 과거를 향한 것인데요. 그동안 과연 제대로 어, 한동훈 검사장의 핸드폰을 조사하기 위한 노력을 했는지, 또 노력을, 그런 노력을 달성하기 위해서 충분한 여건을 갖췄는지 의문입니다. 아, 저희가 법사위에서 여러 차례 법무부, 법무부 장관이나 검찰총장을 대상으로 이와 관련된 질문을 했을 때 저희들이 구체적이고 분명한 답변을 들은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의문을 더욱더 강하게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미래를 향한 질문인데요. 그럼 앞으로 검찰은 핸드폰 비밀번호를 풀지 못하면 일반인이나 또는 다른 범죄자 모두 다 무혐의 처분할 겁니까? 이 질문에 검찰이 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모로 합리적인 처분이 아니었다고 생각되는데 이렇게 합리적이지 않은 처분을 한 이유가 저는 윤석열 당선인의 최측근을 봐주게 하기 위한 것 아닌가라는 어, 의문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 한동훈 검사장의 핸드폰은 단순히 어, 채널A 검언유착 사건에만 관련돼 있는 것이 아니라 고발사주 사건이라든지 여러 의혹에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의혹을 덮기 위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문도 제기하겠습니다. 어, 한동훈 검사장은 무혐의 처분을 받은 후에 그동안 자신에 대해서 비판적인 발언을 했던 사람들에게 책임을 묻겠다, 뭐 이런 식의 발언들을 계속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한동훈 검사장은 일반 시민이 아닙니다. 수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검찰의 일원이고 검사장이라는 고위직 검사입니다. 그런 그가 아, 마치 일반 시민인 것처럼 책임을 묻겠다, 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온당치 않, 않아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판사가 자기에 대해서 비판적인 발언을 한 사람에 대해서 가만 안 두겠다, 어떤 사건에 대해서 어, 그러면은 이 사람이 예단을 가지고 처리하겠다는 뜻인가, 이런 의심을 갖게 되는데 한동훈 검사장의 이런 발언은 그런 의심을 자아내기 충분하기 때문에 자제되어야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하나 더 좀 검찰 관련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경찰이 현직 부장검사가 어, 한강 어, 변에서 차선 변경 중에 안전지대를 가로지르다가 충돌사고를 일으킨 사건에 대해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검찰은 완전히 정반대의 결정을 내려서 어, 불기소 처분을 한 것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 검찰은 도로교통공단의 분석 결과를 자신들의 판단의 근거로 내세웠지만 정작 공단은 경찰의 판단 쪽에 가까운 판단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전부터 계속 문제됐던 게 검찰의 제 식구 봐주기였습니다. 자기 식구들에 대해서는 제대로 수사하지 않는다 이런 것인데요. 이번 서-, 사례도 혹시 그런 것에 포함되지 않는가 생각이 되고요. 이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계속 검찰개혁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